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면세란 원칙적으로 모든 재화의 공급에 대하여 과세를 하지만 예외적으로 일정한 지역을 지정하여 자격을 갖춘 특정인에게 납세 의무를 면제하는 제도로 크게 사전면세제도와 사후면세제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원유철 국회의원이 송탄 관광특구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후면세점 도입을 위한 그 첫 번째 장을 열었습니다. 이십사일 오후 송탄 국제교류센터, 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한 평택세무서, 송탄 상공인회 관계자 등 평택시 내 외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원유철 국회의원이 평택 구도심 지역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사후면세점 도입 가능성과 그 과제에 대한 주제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사후 면세제도란 물품 구매 시 세금을 포함한 물품 대금을 지급한 후 세관에 물품 반출 확인을 받는 조건으로 출국 시 해당 세액을 환급받는 제도입니다. 원유철 의원은 송탄 관광특구가 지정된 지 꽤 시간이 흘렀지만 실질적인 장점이 부각되지 않는다고 지적하며 이에 따른 사후면세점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관광특구가 활성화되고 그 관광특구를 통해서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래서 평택경제가 잘 되고 오늘 이 자리가 정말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평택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자리로 꼭 남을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서비스 관광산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사후면세점 도입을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좋은 서비스 관광 산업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민들이 가장 불만을 갖고 있는 것이 가서 볼 데가 없고 그다음에 가서 즐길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서비스 관광 산업을 우리가 대대적으로 확충하지 못하면 전 우리나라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원유철 국회의원실 황규태 사무국장이 송탄 관광특구 내 사후면세점이 들어오기 위해 준비해야 할 사항들과 해결 과제에 대해 발표했으며 케이티스 사업본부 전종윤 대리가 사후면세점 운영에 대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이후 질의응답 및 자유토론 시간에는 사후면세점 도입보다 관광객을 모을 수 있는 인프라가 먼저 행해져야 한다는 의견과 동시다발적으로 함께 진행되어야 한다는 의견으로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사후면세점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여 현재 만 팔천 곳에 육박하고 있으며 매출 이조 이천억 원, 건수 만 이천 건, 환급액 약 천오백억 원으로 네 배 이상 올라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 논의된 사후면세점. 이날 간담회에서는 사후면세점 도입에 대해 무엇보다 상인들과 주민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사후면세점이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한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관세청에서 엄격하게 관리하는 사전면세점과는 달리 국세청에 지정 및 취소 권한만 있을 뿐 관리 감독할 주무부처가 없어 방치되고 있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